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심으로 저녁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십팔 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그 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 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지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아모스 이 장 사 절부터 마지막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모스 이 장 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은 구약성경 천이백칠십육 쪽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유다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을 멸시하며 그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조상들이 따라가던 거짓 것에 미혹되었음이라. 내가 유다에 불을 보내리니 예루살렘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며 힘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먼지 속에 발로 밟고 연약한 자의 길을 굽게 하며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며 모든 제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그들의 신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심이니라. 내가 아모리 사람을 그들 앞에서 멸하였나니 그 키는 백향목 높이와 같고 강하기는 상수리 나무 같으나 내가 그 위의 열매와 그 아래의 뿌리를 진멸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인도하고 아모리 사람의 땅을 너희가 차지하게 하였고 또 너희 아들 중에서 선지자를 너희 청년 중에서 나실인을 일으켰나니 이스라엘 자손들아 과연 그렇지 아니하냐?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나실 사람으로 포도주를 마시게 하며 또 선지자에게 명령하여 예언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보라, 곡식단을 가득히 실은 수레가 흙을 누름같이 내가 너희를 누르리니 빨리 달음박질하는 자도 도망할 수 없으며 강한 자도 자기 힘을 낼 수 없으며 용사도 자기 목숨을 구할 수 없으며 활을 가진 자도 설 수 없으며 발이 빠른 자도 피할 수 없으며 말 타는 자도 자기 목숨을 구할 수 없고 용사 가운데 그 마음이 굳센 자도 그날에는 벌거벗고 도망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본문은 유다와 이스라엘을 향한 심판의 선포입니다. 유다와 이스라엘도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는다라고 심판의 이유를 밝히고 있는데, 서너 가지 죄는 어제도 살펴본 것처럼 죄가 많고 분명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문학적 표현법입니다. 특별히 이 아모스 선지자가 이스라엘에서 이스라엘을 대상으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는 이 이스라엘에서 활동한 선지자인데, 오늘 본문에 있는 이 이스라엘의 죄를 고발하는 부분을 보면 이 서너 가지 죄가 숫자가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가 있죠. 선지자가 고발한 이스라엘의 죄는 일곱 가지입니다. 이 칠이라는 수는 히브리 문학에서는 완전수입니다. 그러니까 죄가 완전하다, 심판을 절대로 피할 수 없을 만큼 그들의 죄악이 완전하다라는 의미입니다. 더군다나 이 죄를 고발할 때에 이스라엘이 행한 그 행위에 대해서 동사나 분사로 표현했는데, 이때 시제는 미완료형입니다. 즉 계속되고 있다. 이전에도 했고 지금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때에도 여전히 같은 선지자가 고발하는 죄를 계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와 이스라엘도 심판을 피하지 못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이 심판의 메시지, 하나님의 백성조차도 죄를 짓고 있기 때문에 심판을 피하지 못한다라는 본문의 말씀에서 보여지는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그런데 이 하나님은 분명히 심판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이 말씀 중에 보면 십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구원자이시다라는 것을 밝혀줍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지셨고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인도하셨으며 크고 강한 아모리 사람을 하나님이 물리치셔서 그들의 땅을 그들의 조상에게, 즉 아모리 사람들의 땅을 이스라엘의 조상에게 약속했던 것처럼 정말로 그 땅을 차지하게 해 주셨습니다. 이 부분만 놓고 보면 우리는 또 구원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 수 있는데, 구원은 출애굽과 같은 단회적 사건이 아니라 출애굽으로 시작해서 광야의 여정과 또 하나님이 조상들에게 약속했던 그 약속의 기업, 약속의 유업을 차지하기까지의 여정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가 있고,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신 구원자시다라는 것은 구원의 모든 여정을 하나님이 직접 주관하신다라는 것을 분명히 가르쳐 줍니다. 구원의 여정을 주관하신 그 하나님은 가나안 땅, 이 아모리인들의 땅, 약속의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그들의 아들들 중에서 선지자와 나실인을 일으켰다라고 또 말씀해 주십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올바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가르치는 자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릇된 삶을 살게 될 때에는 돌이키도록 촉구하는 자입니다. 나실인은 보통 삶을 살다가 특정 기간 하나님 앞에 더 헌신하고자 서원하는 사람들이죠. 그러므로 나실인은 하나님을 더욱 뜨겁게 사랑하고 하나님께 더욱 헌신하는 삶을 살아내면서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지, 하나님께 어떻게 헌신해야 되는지를 보여주는 자들입니다. 나실인은 자원해서 서약을 하게 되지만 분명히 그 주도권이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 있는 거죠. 하나님 앞에 나실인, 나실인으로 살고자 하는 이 열망, 소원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이 선지자와 나실인을 세웠다, 일으켰다라고 친히 말씀하십니다.
구원의 여정 가운데 있는 그들, 약속의 땅에서 기업을 받은 그들에게 선지자와 나실인을 세우신 이유는 그들이 혹시 그릇된 길로 들어섰다면 돌이키게 하기 위함이고 의의 길, 올바른 길로 나아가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 올바른 길로 나아가면서도 더군다나 이 나실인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 뜨겁게 사랑하는, 그래서 하나님께 더욱 즐거이 헌신하는 삶을 배우고 그렇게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살도록 이끌어 주시는 거죠. 그것이 구원의 여정 가운데에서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삶인 것입니다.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또 어떤 것이 있을까요? 마지막 부분에 보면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보라 라고 하면서 주의를 집중시키고 곡식단을 가득히 실은 수레가 흙을 누름같이 내가 너희를 누르겠다. 곡식단을 가득 실은 수레는 무겁고 그 수레바퀴가 흙을 더 무겁기 때문에 꽉 누르는 것처럼 하나님이 그렇게 무겁게 이스라엘을 누르시겠다, 심판하시겠다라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심판 앞에 어떤 결과가 일어나게 되느냐? 일곱 부류의 사람을 언급하면서 하나님의 심판, 그 누름에서 벗어날 수 있는, 이겨낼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빨리 다른 박질하는 자, 강한 자, 용사, 활을 가진 자, 발이 빠른 자, 말 타는 자, 마음이 굳센 자. 이 일곱 부류의 사람, 아까 이 이스라엘의 죄를 고발할 때도 일곱 가지를 고발했다고 그랬죠. 칠이라는 숫자가 상징하는, 의미하는 것을 되새겨, 되새겨 보면 어떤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심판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심판 앞에 누구도 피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심판하신다고 할 때 죄인인 인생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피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발이 빨라도, 아무리 강한 자도 이겨낼 수가 없어요. 유일한 방법은 심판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겁니다. 하나님께 엎드리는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면 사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돌이켰기 때문에 사는 게 아니고 어차피 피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로 돌이키면서 은혜와 긍휼을 구하게 되는 거고, 그래서 그분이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면 사는 거예요. 하나님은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셨는데 여러 가지 방법으로 베푸신 게 아닙니다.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통해서 구원을 받게 해 주신 거죠. 그러므로 이 복음을 깨닫게 된 우리들이 죄인임을 알고 취할 수 있는 유일한 자세는 하나님이 주신 유일한 구원의 방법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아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오직 예수죠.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붙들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 하나님이 구원의 하나님, 구원의 모든 여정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심을 특별히 선지자와 나실인을 세우시면서 구원받은 사람들이 의의 길을 걸어가도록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하나님께 더욱 헌신하도록 가르치시고 이끄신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의 은혜를 되새긴 우리들은 하나님이 우리가 더욱 하나님을 사랑하고 더욱 하나님께 헌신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되새겨서 이 밤에 주님을 향한 사랑을, 주님을 향한 헌신을 결단하고 기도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 이제 기도하시는데 말씀을 되새기면서 하나님이 구원의 하나님이심을 보이신 부분을 보면 구원은 단회적 사건이 아닌 긴 여정임을, 그런데 그 모든 여정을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심을 분명히 되새기게 되고, 유일한 구원의 방법, 구원의 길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또한 되새겼습니다. 정말로 주만 붙드는 오늘 우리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주만 붙들므로 인해서 정말로 끊임없이 하나님께로 돌이키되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긍휼과 자비와 은혜를 베푸시는 그분을 더욱 사랑함으로 인해서 그분께 더욱 헌신하는 우리 자신이 되게 해달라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해 주시고, 교회의 모든 사역들, 교우들 중에 연약한 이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나라와 민족과 세계 선교를 위해 여러분 개인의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주님 세 번 크게 부르면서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 주여, 주여, 주여.